네, 오늘의 마지막 동작은 골반의 불균형을 해소시키면서 허벅지 안쪽을 늘려주는 트리코나 아사나 삼각자세입니다. 저랑 해보신 적이 있는지 약간 기억이 안 나는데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면 기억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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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자, 우리 이렇게 시작하는 자세는 많이 했죠. 좋아, 어, 좋아하시는 전사 자세 할 때 여기에서 양팔 옆으로 그리고 이렇게 상체를 이동시키면서 내려가요.
전사 자세. 네.
시선 내 왼쪽 손끝 따라가고. 자, 이렇게 하면요, 저는 오른쪽 허벅지 안쪽이 굉장히 늘어나는 게 느껴지면서 이게 골반 불균형이 심한 분들은 골반에서 뚜두둑 소리가 나기도 해요. 그리고 천천히 복부 힘으로 올라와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해보시죠.
발 이게 맞죠?
네, 맞습니다.
네.
발 뒤꿈치 일직선. 네. 좋아요. 요거는 그냥 손끝 천장으로만.
오른손은 어디다 둘까요?
오른손은 원래 <laughs> 오른쪽 새끼발가락 옆에다가 두는 게 정석이긴 한데요.
네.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발목을 잡으셔도 됩니다. 셋. 자, 어디에 자극 느껴지세요?
오른쪽 허벅지 안쪽에 자극이 많이 와요, 지금.
음. 둘. 그리고 가슴을 계속해서 이렇게 열어내는 동작이다 보니까 어깨도 많이 시원하실 거예요. 하나. 자, 복부 힘으로 천천히 반동 없이 올라오시고 그대로 돌아올게요. 자, 바로 반대쪽 한번 가볼게요. 양팔 옆으로 그대로 왼쪽으로 상체 이동시키면서 내려가 봅니다. 오, 저 방금 똑 소리 났어요.
<gasps> 오.
아, 원래 이렇게 일부러 똑똑 소리 내는 거는 굉장히 아, 좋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자연스럽게 난 거니까 말이 좀 많죠?
그러니까.
자, 여기에서 엉덩이 이렇게 뒤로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자, 천천히 그대로 올라오시고 어, 이 자세 하는데 저는 상체도 굉장히 시원해요.
그니까요. 옆면도 쭉 늘어나는 것 같아요.
어.
네.
<laughs> 아니, 아니, 앵무새인 줄 알았어.
<laughs> 왜 웃으시죠? 또? 아, 아니에요.
<laughs>
저 딱 그 말씀을 하려고 했어요.
아, 그래요?
네.
오, 다리가 한결 길어지고 얇아진 것 같아요.
오. 네. 어, 그 사이에요?
아닌가요?
어우, 맨날 하면은 저 깃털 될 수 있겠네요. 연지 씨처럼.
네. 그러면 우리 허벅지 안쪽과 골반의 불균형을 해소하는 트리코나 아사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Bringing out the fire, bring on all the lightning. 'Cause I'm looking for a hero, look inside the mirror. I find one. Oh, carry the hurt when it gets too hard. Pick it up, dust it off. When I fall down eleven, I get up twelve. Don't need nobody else. Yeah, I can save myself.